이천이십오 LLD 일 대일 믹스 개인전입니다. 오늘 APK 이십삼 회. 와, 벌써 이십삼 회. 대단합니다. 자, 엄청난 대회를 다 이기고 올라오신 스야님과 해외 유저 또 퀸이네요. <laughs> 맨날 맨날 보입니다. 네, 퀸, 스야님과 퀸 대결. 오늘 그러면은 자, 하리보는 먹님이고, 어, 컨밥이네요.
네, 맞아요.
컨밥 대 잼마. 오늘 컨밥 대 잼마 LLD 삼십 렙 PK 보겠습니다.
어허.
스야님 템 확인할게요. 자, 민맥 합 백팔십오입니다. 백팔십오에 투창 일 스킬에 삼십 공속에 백삼십육 증댐 육십팔 월에 오, 예, 수량 회복 상당히 좋습니다. 백팔십오 증댐 민맥, 아, 민맥 합 백팔십오. 그리고 서리빨 장갑 이 패시브에 십 공속에 오 덱스. 오, 이것도 좋고요. 뚜껑 이 패시브 십오 민댐을 했네요. 민댐을 보충했습니다. 그리고 백삼 월에 이십 힘 십육 덱스 사십육 피. 그 다음에 올레지 구 붙어있고 피해 감소 사. 오, 주월작 야무지게 잘했습니다. 그리고 쌍팩 카이트 실드. 자, 증댐, 힘, 덱스. 와, 으뜸 주월 세 개죠 이거. 쌍패 상당합니다 이거. 요즘 주월값만 요거 한 개만 해도 뭐 거의 뭐 십오만원, 이십만원 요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요즘. 그걸 세 개를 박으신 방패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 민댐 백십팔 월에 오 덱스 삼십마나 빈감링.
야무져요. 네.
오, 이것도 상당히 좋네요. 한, 둘, 셋, 넷, 다섯, 오 프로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민댐 백사 월에 오 힘 삼십칠마나 삼십 냉기장. 와, 냉기장 으뜸이고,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마나도 보강되면서 냉기장까지 챙겨주는, 맞죠? 상당히 좋은 링 두 개 챙기셨습니다. 그럼 귀깨미 이 패시브 구 힘 오십일 피 칠십오 마나. 아, 여기서도 마나 잘 챙겨오셨고, 고블린 메이지 피갑 예, 팔십 으뜸이죠 피. 그 다음에 이오이 숫자 이쁩니다. 이십육 맥에 백삼십오 월에 십칠 힘 이십육 덱스. 오, 작업 깔끔하게 하셨고, 이렇게 오늘 세팅. 자, 컨밥 상대로 이렇게 세팅하셨습니다. 자, 터치미 퀸 해외 유저 요즘 계속 올라옵니다. 엘엘디는 뭐 짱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대회에서도 상당히 랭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고블린 으뜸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불멸왕 세트.
오네이트 극딥, 예, 삼십오 맥 백십육 어레 구십구 방상. 오, 일, 일, 일 퍼센트만 딱 더 올랐어도 백 방상입니다. 여기다 칠십사 방어까지 더 추가했고 사십구 피 피감 붙어있고 내외 이소 극딜값 갖고 왔고, 그다음 쌍패 사사칠 오, 삼십팔 증대 백십삼 어레 십삼 힘 십오 덱스 내외, 예, 극딥 그림실드, 그다음에 링 민댐링이죠. 역시 오 민댐 백십오 어레 힘 피 마나 요렇게 해갖고 왔습니다. 일 바바 스킬에 육 힘 팔 덱스 오십오 피 올레즈 육. 예, 바바는 스탯 빨도 잘 받죠. 피 사, 사 피가 올라가니까.
아유, 그럼요.
예, 상당히 좋, 예, 상당히 좋습니다.
제일 잘 받는 게 바바입니다.
이것도. 자, 쯔바 일 바바 스킬에 삼십 공속. 자, 요거는 뭐 백삼십삼에서 뭐 백삼십사, 오 뭐 그 정도 됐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뭐 십몇 증댐, 육 민댐, 십육 맥댐 요렇게 어, 주월 박은 것 같아요. 사십칠 어레 원래 달려 있었던 거고, 쯔바 갖고 왔고 일 스킬 달린 겁니다. 그리고 백팔 어레 이십 피 마나, 그 다음 냉기정, 빈감, 빈감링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빈감이랑 민댐링, 뚜껑, 아, 항상 끼고 나오는 매직 라이오넬은 백사십일 딥입니다. 이 함성에 십오 민댐, 십팔 맥댐, 이, 삼 전투지시, 어, 삼 철갑 피부, 칠십이 방어 추가했고 십팔 덱스, 칠십칠 피 붙은, 어, 극딜 피 뚜껑입니다. 함성. 어, 이렇게 오늘 했고, 아마 제 예상인데 또 뭐 방피참 다 채워왔을 거로 예상됩니다. 자, 파티 다 풀어주시고요. 파티 버프 되면 안됩니다. 상, 그 피케이 하시는 분들. 자, 그 다음에 피케이 걸고 피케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터치미 피케이 오프, 오케이. 자, 불길의 강 가겠습니다. 자, 불길의 강. 자, 오른쪽이 퀸입니다. 오른쪽 퀸, 왼쪽에 스야님, 잼마, 오른쪽 컴바. 오늘 십이 선 결승전입니다. LLD. 자, 경기 지켜보시죠.
이쪽이.
자, 시작했습니다. 이야, 맥 한 대 들어갔습니다. 일단 스야님. 마이너스 십 속 베이스. 쯔바 일 스킬 달린.
오, 스야님이 아하.
와우, 연타.
뭔가 그래도 뭐 준비를 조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그 결과로 어떻게 나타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아직 처음엔 모릅니다. 처음엔 운빨도 크고 막 세 판 정도까지는 뭐 어떻게 모릅니다 이게.
따라오시오.
아우, 감사합니다 카운트.
네.
자, 오늘 스야님이 준비하신 대로 잘, 아마 스페어도 준비해 놓으셨을 겁니다. 세팅 아마.
스야님은 솔직히 요번 시즌도 그렇지만 그 성장성에 있어서 다음 시즌에 정말 더더욱 또 강자로 또 나타나지 않을까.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뭐 하이레벨 에이치엘디도 잼마 키우고 계신 것 같은데, 어, 하시면 정말 상당히 잘하실 것 같아요.
어.
마나 달립니다.
아, 마나.
예, 바바 상대로는
참 이게 삼십 레벨이 이렇죠. 그 밸런스를 잘 찾는 것. 예. 그것도 관건입니다.
야, 회피는 상당한데 지금 뚫지를 못하고 있어요. 방어를. 방어를 뚫지 못한다는 거는 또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어뢰가 조금 뭐 스킬적인 거에서 조금 낮, 낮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오시오.
어, 조금씩 들어가게 했나요? 우와.
어, 피버그였군요.
네, 피버그 때문에 맥, 맥 한 방에 들어갔습니다.
팀도 사실 이게 이기는 사람 입장에선 그대로 정체돼 있을 수도 있는데 아, 계속 연구하면서 더 뭔가 이기기 힘든 상대로 거듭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참 멋있긴 한 부분입니다.
이쪽이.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 방 상대로 지금 다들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해외 유저지만 그래도 저렇게 뭔가 세팅에 대한 연구가 많, 많았을 겁니다. 분명히 그냥 되진 않습니다. 저게 저희도 해봤지만.
그쵸.
야, 피독 많고 지금 방어도 높고. 아, 스야님 장교 준비한 스페어 하나 더 있나 봅니다.
한 이게 돌파구가 될 것인지 되기를 바랍니다.
사 대 영 현재. 아, 굉장히 뚫기 힘든 존재입니다. 퀸 스트롱 가이. 참 하는 거 보면 귀엽습니다. <laughs> 어, 한 대 콕.
그 약간 그 순수한 면이 있죠. 약간 이 친구가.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 대 콕 찍으면은,
그게 또 매력인 것 같아요.
한 대 콕 찍으면은 그냥 구십구인데 이거. 한 대 콕 찍으면, 한 대 콕 찍.
시
자, 링크 안 됩니다. 자, 링크 보고 오겠습니다. 뭔지. 자, 어떤 거죠? 어, 어뢰를 조금 더 올리신 것 같아요. 어뢰링으로. 자, 극 어뢰링. 네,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이 참도 약간 어뢰 조금 더 높은 걸로 바꾸신 것 같아요.
음.
네.
좋아요.
자, 과연 오, 장교 효과가 나온지. 오! 맥은 지금 상당히 아까보다 잘 들어갑니다. 아, 두껍긴 두껍다 지금. 이야, 많이 두껍네요. 자, 방피, 방피참 도배 세팅을 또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을 또 연구를 해야 됩니다. 이거 항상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사실 뭐 그냥 이론적으로만 얘기하는 거라서 늑두루하고 잼마가 사실 극 어뢰를 올려서 뚫기가 가장 이상적이긴 하죠.
예.
그리고 지금 스킬적인 부분도 어떻게 보면 관통을 올려서 어뢰를 올리는 방법도 있고 약간 이게 음 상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상대가 또 어떤 빌드를 하느냐에 따라 내 스킬을 또 맞춰야 되는 또 재미난 그런 요소가 있어서 어 오 자 콜드게임은 면했어요.
오, 드디어. 자, 근데 모릅니다. 지금부터 계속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세아님.
그렇죠, 그렇죠.
대역전의 드라마 오늘 한번 보여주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쪽이야.
어, 한 대 맞았습니다. 피버그. 자, 해피 잘해주고 있습니다, 세아님 지금. 오, 그렇죠. 이야, 연타에 맥까지. 이야, 잠시만.
<laughs>
피가 거의, 아, 딸피였습니다. 피버그 때문에. 어, 장교.
자 이제 방피 빌드에서도 뭔가를 바꾸려나요? 아니면 저번처럼 목걸이하고 뭔가 두 개의 템을 또 바꾸는 그런 빌드가 있던데 아 그래도 스야님 지금 어뢰를 좀 올려주면서 일단 저 빌드를 뚫어냈다는 것 자체는 어쨌든 한 가지 길을 뚫은 거예요.
네.
이제 one step closer. 좋습니다. 아 이제 방피참을 몇 개, 몇 개죠?
어, 방피를 다 갈아 끼웠나? 아니면 뭐,
몇 개까지 물어보겠습니다.
열두 개. 열두 개 넣었다고 합니다. 방피참.
아니 근데 때리면서 타자가 치지나요?
아. 네, 쳐집니다. 저도 이제 때리면서 한 손으로는 타자를 칠 수가 있습니다.
아, 되구나. 처음 알았습니다.
자, 이 장교가, 이 참교가, 아, 되게 중요한 게, 이게 만약에 그 스야님이 올린 어뢰 만큼 디펜스가 올라갔으면 아까처럼 그 스노우볼 굴리던 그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좀 덜 넣었다면, 그러니까 효율을 못 맞췄다면 좋았을 텐데, 일단 첫 번째 게임이니까 장교 후에, 참교 후에 좀 더 지켜볼게요.
지금 뭐 저희 저희 방의 이야기로는 뭐 수, 수학 선생님이라고 하던데 킨이 의사 아닙니까, 의사?
어떻게 보면 아까가 황금 비율이었거든요. 네. 네. 아마 수학 선생님이 맞을 겁니다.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수학 선생님입니다.
자, 수학 수, 수학적인 부, 부분도 중요하지만 시아님처럼 저도 그렇고 이 많이 해보면서 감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어, 좋아요.
분명히 뭐 계산적인 것도 분명히 중요하긴 해요.
그 이유가
하지만 근데 제가 경험상 뭐 그것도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감도 있어야 됩니다. 손맛이.
이게 디아라는 게임 자체가 단순 수학이 아니에요. 네. 너무나 많은 요소가 있고 아직 이렇게 오래된 게임이지만 풀리지 않은 그 영역도 있기 때문에 단순한 수학으로만은 풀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이라는 게 정말 있는 그대로의 결과값이라 가지고 크리님이 좀 그런 거 감이 좋으셔 가지고 세팅을 되게 잘 잡으시죠. 마지막 한 대.
저는 항상 항상 감으로 합니다. 저는. 아, 맥 아깝다.
아, 아깝습니다.
마지막에 너무 아깝습니다, 방금.
아, 그래도 지금 비등비등합니다. 팀도 지금 보면 완벽한 효율적인 그런 빌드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어찌 됐든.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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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스야님이 조금 앞서갈 수도 있습니다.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느낌이.
맞아요.
회피빨만 조금만 나와주면은. 자, 서리빨. 오, 서리빨에 맥 들어가고요. 상당히 지금 잘 피해주고 있어요. 조금만 더 넣어야 됩니다. 그렇죠. 서리빨을 터지고 맥 맞으면 안 돼요. 아, 마나 딸립니다. 아, 마나 마나 보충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나.
예. 바바 상대로는 저 두텁기 때문에 잽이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나가 충분히 많이 필요합니다.
마돌이나 뭐 요런 게 있어야 됩니다.
저 정말 장기적으로 갈 때는 마돌이 좀 필요한데, 근데 기본 마나풀이 확보가 된 후에 마돌이 있어야 이 효율이 맞아야 됩니다.
좋아요. 자, 조금만 더 힘내면 됩니다, 스야님. 여기서 연타맥. 저 마나가 딸리면 안 됩니다. 마나 채워줘야 돼요. 아, 그렇죠. 마나. 마나가 닳기 전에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자, 이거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직 어떻게 될지. 자, 팔 대 사.
할 수 있다.
여기서 한 두 점만 계속 빼주면 좋아요. 오, 오, 이야, 오호.
자, 마나 딸리기 전에 마무리.
하지만 맥 무섭습니다. 오, 피 얼마죠?
휴휴휴.
피가, 오, 얼마 안 달았습니다.
오, 회피, 회피가 이게, 이게 잼마 아니겠어요?
모릅니다, 이거. 지금, 예.
그죠?
퀸 지금 답답합니다, 지금. 아, 장교 딴 거 할걸, 이러면서.
아, 방피참 덜 넣었나?
어.
아, 약간 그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야, 스야님 주-, 확실히 준비한 티가 확 납니다.
예.
와, 맥 들어왔어요, 또. 와, 와, 너무 많이 들어왔다, 이번에. 이번에 해피가 조금 안 도와주네요. 자, 이제 포인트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더 주면 안 돼요, 스야님. 주더라도 한 삼 점 따라잡고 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쪽이야.
어, 첫 타 좋고. 민댐 들어갔습니다. 아, 방금 거는, 아, 연타 맥이 들어갔네요. 좋아요. 잼마 무섭습니다. 연타에 맥 터지면 난리 나거든요. 치타 터졌고. 아,
아, 너무 아깝다.
두껍다. 두껍긴 두껍다 진짜.
그래도, 그래도 스야님은 오늘 발견했어요. 아, 내가 퀸을 이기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확실히 오늘 예, 이걸 가져가기 때문에 또 다음에 더 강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겁니다.
제 경험이 제일 중요합니다.
막 지나면.
경험이.
예, 맞아요.
그래서 막 프리 대회 같은 걸 많이 하면은 실력이 많이 늘어요. 프리 대회에서 거의 실력이 막.
네.
질딘방도 보면은 밤새도록 그 미니 대회가 돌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 세팅 잡고 가미킬라고 다들.
그렇죠. 예. 맞아요.
자, 매치 포인트죠.
맞습니다.
어, 맥 마지막. 아, 요렇게 해서 퀸이 오늘 우승, 그리고 스야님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도 오늘 스야님 굉장히 색다른 모습으로 오늘 결승에 오셨어요. 계속 이렇게 올라 올라오시다 보면은 또 우승합니다. 자, 고블 이모탈 세트에 자, 극딥 오네이트 갑옷, 예, 피갑이죠.
그럼요.
피 극디, 거기다 주얼, 맥, 어레, 방어 뭐 이렇게 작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일 스킬에 쯔바 삼십 공속에 백오십삼 정댐, 육 민댐, 십육 맥댐, 사십칠 어레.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빈감냉이죠. 어레, 피, 마나, 냉기장. 그리고 이거는 민댐, 어레, 힘, 피, 마나 이렇게 챙겨갖고 극딥, 쌍패, 그림실드, 예, 증댐, 어레, 쌍스탯 이렇게 작업했고, 어, 아뮬은 일 바바스킬에 육팔, 쌍스탯, 오십오 피, 육 올레지. 그 다음에 뚜껑은 매직 뚜껑 이 함성에 십오 민댐, 십팔 맥댐, 삼 전투지시에 삼 철갑 피부. 여기에 방어까지 더 플러스 시켜주고 덱스 그리고 피, 원래 피, 피 뚜껑이죠. 네, 함성 뚜껑 이렇게 오늘 세팅했습니다. 자, 참. 자, 오늘은 또 방피참과 또 어떤 것들이 섞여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은 엘엘디 지참을 섞었나 봅니다. 자, 방피참. 자, 그리고 스킬 스크린샷 좀 이따가 보여달라고 좀 해주세요, 먹님.
음, 네.
반전. 함성이 한 개 더 찍혀있어. 스야님 우승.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예, 지참과 방피참 이렇게 섞었습니다. 방피참이랑. 오, 어, 퀸 congratulations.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예, 오늘 스야님도 또 잘하셨습니다. 준우승.